없죠. 그러니까 그리고 김용현 장관이 증언을 하는 것도 뭐 증명력을 헌재 그 문형배 헌재소장이 그렇게 반대 신문에 응하지 않으면 증인의 증언에 대한 증명력을 좀 낮게 평가할 수밖에 없다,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사실 판사가 하면 안 되는 얘기입니다. 왜냐하면 증언 거부를 하더라도 증언을 거부하더라도 불리한 게 없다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. 원래 그렇게 얘기하도록 돼 있습니다. 증언을 거부하더라도 본인한테 불리할 게 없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판사가 그렇게 하면 증명력을 낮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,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증언 거부권을 방해한 겁니다. 그래서 이 증언 거부권 방해에 대해서 김용현 장관 측에서 문형배 헌재소장 고발하기로 했어요. 근데 이건 지금 고발하면 뭐가 문제가 될 것 같냐? 전혀 아닌 것이 어차피 문형배는 4월 18일이면 민간인 됩니다. 그러나 지금 이 증언 거부권에 대한 수사 이런 것들은 아마도 헌재 판결이 나고 난 다음에, 탄핵 사건에 대한 판결이 나고 난 다음에 사건 수사가 이루어질 텐데 그때는 문형배도 그렇고 만일에 헌법재판소에서 이 탄핵이 인용되지 않고 기각되면 그 다음에 검찰 수사에서는 냉정하게 문형배에 대해서 따져볼 수밖에 없어요. 이 발언이 증언거부권의 방해인지 아닌지. 그때 가서는 문형배도